네, <laughs> 반갑습니다. 피싱기어 아이템의 이 대표입니다. 릴이 제 예전에 주 전공이었죠. 한때 어, 릴을 가지고 밥을 먹고 살던, 살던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 그때 기억을 잘 되살려서 오늘 어, 시마노사하고 다이와사의 어떤 릴 제품들 한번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요. 테크늄은 제가 늘 쓰고 있는 릴인데요. 시마노에. 이 지금 부품 매대의 절반 정도가 시마노 제품. 우리가 좋아하는 시마노, 이렇게 에, 낚시 쪽뿐만 아니고 어, 자전거 쪽에서도 굉장히 유명한 그런 회사인 게 분명합니다. 지금 전체 부품이 시마노가 진짜 몇 프로 정도 됩니까? 예.
소품에 대해서는 한 삼분의 이 되죠.
와. 근데 낚시용품은 잽도 안 되겠다 보니까. 낚시용품 시장보다 자전거 시장이 제가 봤을 때는
더 나, 훨씬 클 겁니다.
아, 훨씬 크겠네 보니까 느낌이. 자, 피싱기어 아이템 첫 아이템 피비엑스 테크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 지금 이십일 년도네, 이십일 년, 천구백이십일 년도면은 젊은 청년이죠. 스물여섯 살밖에 안 된 젊은 청년이 선반 하나 딱 준비해 가지고 사업을 시작한다고. 어떤 사업이냐면은 기계에 이게 부품을 깎아서 납품하는 사업이에요. 자전거 부품을 깎아서 납품을 했었는데, 그 사람이 누구냐면은 시마노 쇼자부로입니다. 시마노의 창업자죠, 창업자. 천구백사십 년도에 이제 시마노라는 이름으로 이제 회사 이름을 이제 바꾸게 되죠. 그전에는 뭐 회사 이름이 있었는가 없었는가 잘 모르겠는데 그렇게 됩니다. 지금 시마노가 선반 하나로 시작했던 몇 년도나 그러나 이십육 년도면은 구십이 년 차네 올해. 자, 구십이 년 만에 매출이 얼마가 됐냐면은요, 오십세 개의 계열사를 거느리고 있고 매출이 무려 삼 조입니다. 삼 조. 물론 자전거하고 다 합쳐야 됩니다. 삼 조면 우리 낚시업계 다 합쳐도 안 될 것 같은데 지금요. 대한민국. 천구백사십 한 사 년, 오 년 이때에 이 시마노가 삼천리의 부품을 납품을 합니다. 지금 현재 삼천리, 그 삼천리 맞아요. 자전거 만드니까. 삼천리는 그때부터 어떻게 하고 있어서 지금 모습을 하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시마노는 혁신에 혁신을 거듭했던 모양이야 아마. 자전거를 만드는 회사, 자전거를 만드는 회사가 시마노의 부품을 쓰지 않고는 자전거를 만들 수가 없어요. 그리고 시마노에 만드는 부품의 재원을 자전거를 만드는 회사에서 따라가야 돼. <laughs> 자, 후레를 만들고 뭘 만드는데 저건 맘대로 못 만들어. 왜 안 맞아, 얘가. 부품이. 완전히 그 정도가 됐어요. 그래서 우리 낚시하는 사람들, 낚시를 최근에 배운 사람들이 이제 시마노를 잘 알겠죠. 가게마다 다 있으니까, 어, 시마노 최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자전거 하는 사람들한테 낚시용품을 만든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은 그 사람들이 더 놀래요. 뭐, 뭐 시마노에서 낚시용품을 만든다고? 왜? 자전거 용품이 훨씬 더 그 지금도 큰가 봐요 아마. 시마노가 이런 회사구나. 나는 시마노를 낚시용품 만드는 회사를 알았는데 실제 시마노는 낚시용품 만드는 게 주력이 아니고 주특기가 아니고 자전거 부품을 만드는 게 어떻게 보면 주특기고 처음에 시작이 그랬더라. 그렇죠. 테크늄이라는 이 단어가 어마어마한 단어예요. 어마어마한 단어. 어마 명사? 명사가 되나 이게? 테크늄?
테크는 알겠는데.
Tech, tech 플러스 뭐 뉴, 뭐 뉴이면은 뭐, 뭐 광물? <laughs> 어, 광물 정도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전혀 그거하고는 거리가 멀고 이런 거죠. 누군가가 처음으로 썼던 용어의 용어. 없다는 거지. 단어면은 있었는데 우리가 그런 공부를 해서 뭐 이렇게 알는 그런 개념이 발생하는데 그런 게 아니고 없던 말인데 누가 처음으로 개념을 만들어서 쓴 이게 용어, 용어 일종의. 이 케빈 켈러라는 사람이 기술의 진화론이라는 어떤 책을 써요. 얘네들이 책을 써가지고 발표를 하는데 그 안에 썼던 어떤 경제적인 용어입니다. 이게 뭔 말이냐, 테크늄이. 내가 읽어줄게요. 자, 독립적이고 자율적인 존재로 생물처럼 스스로 진화하는 기술이라고 명명되어 있어요.
지금은 이 사람이 이 케빈 켈리가 기술의 충격이라는 책을 굉장히 오래전에 쓴 책이에요, 이 책이. 그때 당시에 이 사람이 에이아이라는 말 잘 몰라요. 그때는 이 단어 자체가 없어. 그런데 지금 딱 독립적이고 자율적인 존재로 생물처럼 스스로 진화하는 기술 시스템, 어? 에이아이? 거의 비슷하죠, 느낌이. 그 용어를 그때 이 테크늄이라는 이름으로 이 용어를 썼단 말이에요, 이 책에서. 그걸 낼름 이제 시마노가 어쭈구리 이거 좋네. 바로 낼름 받아가지고 등록 딱 시킵니다. 그게 지금 현재의 테크늄입니다. 이 테크늄은 그 어떠한 모델도 쓰지 않고 오로지 이 비비엑스 테크늄이라는 릴에만 딱 써요. 왜 다이와는 여러 개 썼는데 막 이렇게 막 썼거든요. 왜 토너먼트라는 이름으로 토너먼트 릴만 나오는 게 아니고 대도 나오고 옷도 나오고 다 나와요. 개념이 달라요. 근데 테크늄은 아주 지금 독립적인 한 가지만 딱 써가지고 어떤 아이덴티티를 딱 줘놨어요. 이렇게. 뭘 상징하냐면은 테크늄이요, 기술을 상징하는 거예요. 독보적인 기술, 계속 진화하는 기술을 나는 이 테크늄에 집어넣겠다, 표현해 주겠다는 거죠. 그, 안 만든다, 이게 섞, 안 섞는다. 그러니까 약간 자만했어. 그게 나온 게 서트 브레이크 시스템이에요. 너무 오버해, 너무 오버해가지고 우리 유저들의 니즈를 필요 없어, 너가. 너가 요구사항 필요 없고 따라와. 내가 봤을 때는 그게 지금 테크늄의 이름하고도 지금 무관하지가 않아요. 내 느낌은 그래요.
뭐 안 좋은 기억이 있습니까 혹시?
아, 안 좋은 기억이 있죠, 나는. 매장에 갔는데, 매장에 가가지고, 어, 야, 이 브레이크가 참 신기해 보인다. 이게 뭐냐. 이렇게 물어봤는데, 그 매장 직원이 잘 모른다고 이야기해야 될 거 아니에요. 모르면은, 아, 잘 모르겠습니다. 새로 들어와가지고 이러면 되는데, 아, 그거 필요 없어요. <laughs> 필요 없다는 거예요, 그게. 대거래도 시마노에서, 그래도 내가 이야기했던 이 테크늄이라는 이름, 스스로 진화하는 독립적인 어떤 기술 시스템을 이야기하는 이 테크늄, 다른 거 하나도 안 만들고 릴에만 오로지 쓰는 이 테크늄이라는 이 어떤 독보적인 모-, 모델 중에서 가장 뒤에 놓은 모델이에요. 그러면 이 사람들이 밥 먹고 갈치면서 그거 만들었겠어요? 뭔가는 있을 거, 거다는 거죠. 물론 그 뭔가가 내한테 맞, 맞을지 안 맞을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이것도 특별한 게 있을 것 같아서 물어봤는데 얘는 그 필요 없어요 라고 이야기했었어요. 그래서 내가 좀 실망을 했죠, 나 사실은. 그래 이제 물어볼 데가 없어가지고 내 나름대로 알아본 게 그런 시스템이더라. 여러 가지. 근데 결과론적으로는 이 친구가 맞는 이야기를 했어요. <laughs> 보니까. 근데 기분이 별로 안 좋는 거라. 브레이크릴이 처음 나온 게 구십사 년도인가 그래요. 구십사 년도. 그때 초기 모델은 지금 상상하는 그런 모델이 아니에요. <laughs> 완전히 못 쉬는 그런 모델인데, 에, 브레이크 레버도 지금 밖에 나와 있었고, 이렇게 on off 레버 밖에 나와가지고 패드가 밖으로 나와 있다 이게. 그래서 이렇게 정교함이 많이 떨어지는, 기존의 스피닝 릴에서 전혀 다른 그죠? 그러니까 내가 어쨌든 이 힘을 가지고 이렇게 가감할 수 있는 어떤 획기적인 모델을 맞았는데 작품은 좀 시원찮았고, 그 이듬해에 나온 게 스텔라가 나옵니다. 스텔라가 명실상부한 스피닝 릴, 릴 쪽에 어떤 아, 뭐 종결자가 하나 나오죠. 시마노에서 나오고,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저런 어떤 느낌의 기본이 될 만한 아, 테크늄 모델이 처음으로 나와요. 그 해에 나온 모델이 다 나오는 게 아니고 삼천 번인가 하는 게 처음으로 나와요. 삼천 번. 어, 그때는 스풀도 하나 더 있었고 가격도 그때 당시도 거의 백만 원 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구십칠 년도에 그게 나오고 구십팔 년도에 이제 이제 인기가 있으니까 이천오백 번 나오고 오천 번 나오고 팔천 번 나오고 이렇게 나오고, 아, 그때 당시에 테크늄은 일종의 이제 부의 상징이고 고수의 어떤 상징. 그때는 다이와 브레이크릴은 이, 이 잘 먹어주질 않고, 그 테크늄 얘, 얘를 들고 다니면은 얘하고 가마가츠 때 하나 들고 다니면은 그냥 뭐 짝이던 그런 시절, 구십칠 년도, 팔 년도. 자, 이천 년 정도 와가지고 시마노가 회심의 모델 하나 만들어내요. 이천일 년도쯤인가 완전히 그러니까 all new 테크늄이 돼버리는 거죠. 어, 페이스북이 아니고 그게 라인업 자체가 완전히 바뀌는, 하나도 같은 게 없는, 기존에 구십칠 년도에 나온 모델하고는 <laughs> 전혀 같은 게 없는 all change 되는 모델 하나 만들어내요. 그때까지 구십사 년, 오 년, 육 년, 칠 년, 팔 년, 이천 년도까지 이렇게 테크늄을 잘 팔았는데, 판매를 했는데, 결정적인 이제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두 가지가 있었는데, 그게 하나가 무겁다라는 것과 또 하나가 비싸다는 것. 너무 비쌌었어, 그때 당시에. 그러니까 이 시마노 측에서 그 두 가지 토끼를 다 잡으려고 가격이 아마 내 기억으로는 오만 엔대, 구십칠 년도에 나온 모델이 팔만 엔대였는데 엄청 떨어졌죠. 대신에 그 스풀 있죠. 스풀 하나 빼버려요. 한 개밖에 안 준다고. 그렇게 해가지고 이천일 년도 모델이 탄생을 합니다. 이 모델이 골 때리는 거라. 왜 골 때리냐면은 이천이 년 이 모델이 가볍게만 만들기 위해서 내구성이 떨어졌던 거예요. 릴이 약해, 근본적으로. 우리가 지금 중요하게 여기는 릴에서 여러 부분이 있지만은 베일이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 철사처럼 생긴 거 있죠. 그 부분이 너무 약해. 이천일 년으로 넘어오면서 스텔라도 똑같은 베일을 써요. 스텔라도 X야. 그때부터. 가볍게 만들기 위해서 모든 그런 것들을 얇게 만들어요. 그 다음 소재도 어, 철을 이렇게 탈피를 하고 비철금속들 있죠. 좀 가벼운 금속들. 대표적인 게 알루미늄, 그 다음 마그네슘 이런 것들을 많이 써가지고 가볍게는 만들고 싸게는 만들었는데 약하고 또 베일도 어떤 문제를 일으키는 그런 두 가지는 잡고 두 가지는 이제 망해버렸죠. 그러니까 이천일 년 나오고 이천이 년, 이천삼 년, 이천사 년까지 무지 욕 많이 들어먹었어요. 스텔라하고 그 그 공일 년 테크늄은 그때 당시 테크늄 사면 후에 사면. 그 체인지가 몇 년도 되냐면 이천오 년도인가 체인지가 돼요. 이제 라인업 자체를 바로 못 바꾸니까 어쨌든 그 라인업으로 이렇게 지금 또 두고 있다가 준비를 한 거죠. 빨리 준비를 한 거지, 내가 봤을 때. 그 준비를 해가지고 이천오 년도 모델이 지금 현재의 근간이 되는 모델. 얘가 공구 년 테크늄일 거야, 아마. 공구 년 테크늄인데 공오 년도에 벌써 이런 모습을 하고 나와요. 가장 최근에 나온 모델, 이천십오 년도 모델입니까? 그 모델까지는 엠지라는 말을 써요. 비비엑스 테크늄 엠지. 엠지가 계속 따라다닌다고.
마그네슘.
예, 마그네슘이에요. 그러니까 body가 마그네슘이라는 뜻이에요. body가. 왜? 무게 때문에 그런 거라. 그때부터 이 테크늄은 오로지 내구성이 좀 튼튼한 거하고 가벼운 것으로 밀어붙입니다. 계속. 그리고 가격은 다시 팔만 원대로 올라가 버리고. 스풀도 안 주고. 스풀 <laughs> 더 비싸지 부은 거지, 그러니까. 다시 테크늄이. 이천오 년도 모델은 그래도 실망을 안 시켰던 게 베일이 보강이 돼요. 지금 현재 베일처럼 이렇게. 이 부분 날라갔던 거거든. 이 부분이 계속 부러진다고. 약하니까. 이렇게 눌려지면 부러지고. 근데 덧방을 딱 때려가지고 봉황을 시켜가지고 이천오 년도부터 나왔어요. 이천오 년, 이천구 년 성공을 했지, 테크늄이. 성공을 하다가 그래도 테크늄의 단점이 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그게 뭐냐? 약한 거라. 역시 가벼운 것은 약하다. 한계를 딱 드러내니까 이천십오 년도에 컨셉 자체를 이 가벼운 컨셉이 아닌 강한 컨셉으로 바꿔요. 그러니까 강한 쪽으로, 튼튼한 쪽으로 바꾼다고. 그 다시 예전에 쓰지 않던 철을 쓰기 시작해요. 철을 조금 더 쓰고 무게를 조금 손해를 보는 대신에 더 튼튼하게 만드는 쪽으로 컨셉을 잡아가지고 나오게 됩니다. 그게 이천십오 년도에 시마노 컨셉이 하가네 컨셉이 하가네. 하가네가 그 한문으로는 강자입니다. 강. 일본말로 읽으면 하가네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강할 강자를 컨셉으로 내놓는 거예요. 그래 이천십오 년도 모델이 이천구 년도 전 모델에 비해서는 조금 더 무거워요. 이 엠지라는 말이 없어졌어, 이제는. 이천십오 년도에 와서는 아, 이거 다 필요 없다. <laughs> 보니까 너무 가볍게, 이 스풀도, 스풀도 구멍을 막 엄청 뚫어요. 왜? 가볍게 만들기 위해서. 그러니까 약해진다는 거지. 그래서 다시 철을 조금 더 썼고 무게를 조금 손해보는 대신에 그 강함을 찾은 게 이천십오 년도 모델이고, 그때 같이 놓은 모델이 테크늄이 웃기는 게 하나 나왔던 게, 지금 내 릴이 그게 없어요. 기존에 우리가 지금 썼던 모델하고는 <laughs> 전혀 개념이 다른 이상한 놈이 하나 나타납니다. 그게 자기들이 이야기하는 게 서트 브레이크 시스템. 뭔지도 모르겠어, 나는 정확하게.
찾아봐도 안 나와. 근데 브레이크 시스템 자체를 이렇게 가만히 보면 시마노가 자전거를 만들 때 그 우리 체인을 이렇게 구동할 때는 체인이 걸려가 돌아갑니다. 이렇게 돌아가죠. 힘을 탁 줄 때는 돌아가는데 그거 어느 정도 가속이 붙고 나서 탁 서면 어떻게 돼요? 자전거는 그대로 가는데 이거는 그대로 서 있어요. 그 착착착 돌아가죠. 자전거 체인이 그냥 돌아가고, 그걸 다시 또 힘을 더 그보다 더 빨리 힘을 주면은 굴러가는 그 형식을 릴에다 집어넣는, 다 그대로입니다. 보면 왜 필요한지는 모르겠는데 순간적으로 우리가 고기가 이렇게 파고 들어가 가지고 핸들을 놓친다거나 대를 이렇게 놓쳤을 때 빨리 대응하기 위해서 만드는 것 같기는 한데, 실전에서 제가 보기에 <laughs> 실전에서 얼마나 효력을 발휘할지는 저도 미지수입니다. 에, 브레이크릴 쪽에서는 좀 획기적인 모델이다, 내가 보기에는. 근데 미지수다. 관리가 잘 안 돼. 핸들 자체가 좀 이렇게 만져보면 <laughs> 유격이 많고 뜨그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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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단 말이지. 그래서 어, 일반인들이 봤을 때 뭐가 풀린 거 아이가, 아니면 고장난 거 아이가, 이런 소리를 들을 수도 있겠다. 구십칠 년 제대로 된 모델 한 개 나오고, 이천일 년도 모델 망하고, 이천오 년도 모델 반전하고, 이천구 년도 모델 거의 완성 단계 들어오고, 이천십오 년도 모델 다시 가벼운 것보다는 튼튼한 것 쪽으로 컨셉을 잡아오고 소프트 브레이크 넣고, 그 끝입니다.